오늘은 울산의 미분양인 아파트를 살펴보고 그곳의 현재 상황을 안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히 울산의 대규모 시공을 하였다가 대규모 미분양으로 인해 결국 법정 관리까지 들어가게 된 종합건설사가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분양자들은 언제 입주할지도 모르는 아파트만 쳐다보면서 기다리고 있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지금은 시작에 불과하고 다른 미분양 단지까지 줄도산 공포가 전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미분양 단지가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미분양 중인 곳은 청약을 하였으나 많은 실수요자들의 외면을 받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곳에 계약을 한 세대의 경우 마피로라도 매도하려고 하지만 쉽게 매도되지 않아 계약금 모두를 포기하고 싶으나 이미 중도금 대출이 실행된 경우 시행사의 허락이 없으면 이마저도 불가능하므로 계약금을 포기하는 마피 매물을 시장에 던져 매수자가 나타나길 기다리고 있지만 이것조차 여의치 않은 상황이며 시행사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으면 자금 흐름에 있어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므로 어떻게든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일종의 할인 분양 형식으로 발코니 확장비를 면제하거나 중도금 대출 후불제에서 무이자로 변경하고 일부는 유상옵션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하면서 계약률을 높이기 위해 노력 중이나 현재 상황은 그다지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울산은 2월에 발표한 울산광역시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12월 말 기준 2941호의 미분양 물량이 있었습니다. 점점 미분양 물량이 감소하고 있긴 하지만 최근 문수로 금호어울림이 할인 분양을 실시하였으나 많은 세대가 계약되지 않은 이유로 볼 수 있겠습니다. 미분양 단지 중 총 세대수가 100세대 이상이고 현재 10가구 이상이 미분양으로 남아있는 모든 단지들의 내용과 마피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분양 물량 자체를 미공개한 곳들은 미분양 물량이 너무 많아 부정적인 여론을 막고자 비공개하는 것으로 보이므로 경쟁률이 낮았던 곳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삼남읍에 위치한 울산 KTX 우방아이 유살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344세대이고 입주는 26년 6월 예정입니다. 분양은 22년 10월에 하였고 1순위 경쟁률은 342명 모집에 50명만 접수하여 모든 타입이 미분양되었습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은 비공개 상태인데 90% 이상이 미분양 상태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공공택지 개발로 3년 전매 제한이 있으며 분양가는 4억 중반에서 후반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중도금은 1, 2, 3회차는 유이자이고 4, 5, 6회차는 무이자입니다. 많은 물량이 남아있으나 아직 할인 분양에 대한 이야기는 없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울산대공원 한신더휴입니다. 세대수는 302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7월 예정입니다. 분양은 21년 12월에 실시하였고 1순위에 276명 모집에 186명이 접수하였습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은 비공개이나 50% 이상 물량이 남은 것으로 보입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6억 후반에서 7억 후반에 이르며 발코니 확장비는 2,400만원 수준입니다. 그러므로 총 분양가는 7억 원에서 8억 원 수준이며 중도금 이자는 3.9% 고정식 후불제입니다. 현재 2천만 원의 계약금으로 선착순 모집 중에 있습니다. 많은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으며 현재 무피 매물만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옥동에 위치한 옥동 경남아너스빌 UBC입니다. 세대수는 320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8월 예정입니다. 미분양 물량에서 제외되었으나 이번 달까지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은 22년 12월에 실시하였고 1순위 319세대 모집에 166명이 접수하여 최초 계약 시 50% 이상 물량이 미분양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물량들을 소진하면서 지난달까지 미분양 단지로 분류되었으나 9월부터는 미분양 단지에서 제외되어 모든 타입이 완판되었습니다. 대형 평형만 분양하였는데 주력 평형인 42평형 100타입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8억 초반에서 9억 원 중반에 이릅니다. 현재 프리미엄 4천만 원 수준을 형성 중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빌리브 리버런트입니다. 세대수는 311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12월 예정입니다. 분양은 22년 12월에 실시하였고 1순위 310명 모집에 53명이 접수하였고 2순위까지 합치면 총 128명이 접수하여 현재 50% 이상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2순위까지 합치면 총 128명이 접수하여 현재 50% 이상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업자가 비공개 요청한 상태로 정확한 미분양 물량은 파악되지 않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6억 원 초반에서 6억 7,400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600만 원 수준이므로 총 분양가는 6억 중반에서 7억 원에 이르며 중도금 60%는 후불제입니다. 현재 프리미엄 200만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문수로 롯데캐슬 그랑파르크입니다. 세대수는 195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8월 예정입니다. 분양은 23년 5월에 실시하였고 187세대 모집에 1, 2순위 39명 접수하여 80% 이상이 미분양 상태입니다. 이곳 역시 사업자가 비공개 요청하여 정확한 미분양 물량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84타입 분양가는 7억 원 후반에서 8억 원 초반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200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8억 원에서 8억 중반에 이르며 중도금 60%는 후불제입니다. 현재 프리미엄 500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신천동에 위치한 유보라 신천매곡입니다. 세대수는 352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7월 예정입니다. 일반 분양은 23년 6월 실시하였고 348세대 모집에 24명이 접수하여 저조한 청약 성적을 보이며 대부분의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정확한 미분양 물량은 비공개 상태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많은 세대가 미분양인 만큼 조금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중도금 60%는 무이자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계약금은 5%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에어컨 무상 설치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력 평형인 84타입 분양가는 5억 중반 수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400만원 수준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청량읍에 위치한 울산 UCT 에일리니뜰 2차입니다. 세대수는 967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일반 분양은 21년 12월에 실시하여 1순위 청약 244명 모집에 1271명이 접수하였습니다. 현재 미분양 단지 중 가장 좋은 청약 성적을 기록하였으나 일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 금액적인 혜택은 없고 에어컨, 빌트인 오븐, 스타일러, 식기세척기, 냉장고, 김치냉장고 등과 같은 유상옵션 상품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 분양자 중에는 마피 5천만 원에도 매물을 내놓고 있으나 매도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온양읍에 위치한 울산 온양 신일해피트리 더루치입니다. 세대수는 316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2월 예정이었으나 해피트리로 유명한 종합건설사 신일이 법정관리를 신청하면서 입주 시기는 불투명하게 되었고 기존 분양자들은 큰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일반 분양은 22년 5월에 실시하였으며 202세대 모집에 1, 2순위 96명 접수하였으며 9월 말 기준 전체 미분양 물량은 230세대로 공개하여 전체 세대 중 86세대만 계약이 된 상태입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4억 중반에서 4억 후반이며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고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이지만 입주가 언제 가능할지도 모르고 분양 보증사고로 인정받기까지도 오랜 시간 걸리기 때문에 분양을 받은 분들의 경우 경제적 피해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청량읍에 위치한 울산 덕하역 신일에피트리 더루츠입니다. 세대수는 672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5월 예정이었으나 앞서 안내해드린 온양 신일에피트리 더루츠와 동일한 건설사인 신일에서 시공 중인 현장이었는데 신일이 법정 관리를 신청하면서 현재는 공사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일반 분양은 22년 7월에 실시하였고 659세대 모집에 1, 2순위 79명이 접수하여 대부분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사업자 비공개 요청으로 인해 정확한 미분양 물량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최초 분양가는 84타입이 4억 7천만 원에서 5억 원 수준이고 발코니 확장비 1,500만 원대에 중도금 후불제였으나 미분양 이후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의 중도금 무이자로 조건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미분양 물량 계약률은 낮은 수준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상북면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서울산 파크그란데입니다. 세대수는 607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0월입니다. 일반 분양은 22년 2월에 진행하였으며 일반 분양 593세대 모집에 93명이 접수하여 대규모 미분양되었습니다. 사업자 비공개 요청으로 정확한 미분양 물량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울산이라 하기에도 애매한 위치에 인프라나 주변 환경이 상당히 열악한 상황이므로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한다고 해도 실수요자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적었던 곳입니다. 현재는 매물이 하나도 나와 있지 않는 상태이므로 모집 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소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 3억 7,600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너무 허허벌판에 지어지는 아파트라 비교 대상도 없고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하여 차량이 없는 경우 이동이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초등학교도 도보 이동이 불가능하여 실제 거주한다면 많은 불편함이 예상되는 곳입니다. 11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문수로 금호 어울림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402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12월 예정입니다. 2022년 10월 최초 분양 시 대규모 미분양되었습니다. 이후 물량 털어내기 위하여 23년 9월 재분양을 실시하였습니다. 최초 분양가 대비 약 9천만원 수준 할인한 가격으로 10%가량 할인하여 분양하였으나 1순위 389세대 모집에 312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할인 분양을 실시하였으나 저조한 청약 성적의 계약률을 10%대에 그치면서 아직도 대부분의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10% 할인한 분양가는 6억 7천만 원대부터 7억 6천만 원대로 책정됐으며 계약자의 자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1차 계약금 1억 500만 원, 2차 계약금 대출 가능, 이자, 지원금 1억 500만 원 등 다양한 금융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2월 말 기준 울산광역시의 미분양 물량이 10호가 넘는 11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울산의 경우 대부분 사업자가 미분양 물량을 비공개했는데 그런 곳들의 청약 성적이 1순위 미달된 곳들이었으므로 부정적인 여론을 막고자 비공개하는 곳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미분양 단지들이 대부분 특별한 혜택은 제공하지 않고 있었으나 24년 입주를 앞둔 단지의 경우 이제 입주가 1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으로 마피 5천만원짜리 매물도 나오는 상황이었으며 약 9천만원의 할인 분양을 실시하였으나 결과가 좋지 않은 단지도 대규모 미분양 상태로 남게 되었습니다. 25년 입주 단지 중에는 중도금 후불제에서 무이자로, 발코니 확장비 유상에서 무상으로 변경된 곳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물량 소진율은 상당히 더딘 상태로 미분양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커 보였습니다. 이상으로 울산 미분양 단지 소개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 의미 있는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